왜 취업 못하신 건지 확실히 눈에 보이네요. 일단 자아의식이 굉장히 강하심. 학교 생활이 바쁘셨다고 말했지만 제가 받은 느낌은 그냥 열심히 열정적으로 노신 것 같아요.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활동하고 음악을 하고 그랬다는 게 대체 기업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기업은 일을 하고 돈을 벌어줄 사람을 뽑는 건데 말이에요. 오히려 그런 자소서를 보고도 뽑는 기업이 있다면 그걸 기분 나빠해야 할 일 아닌가요? 게다가 본인은 열심히 열성적으로 사셨다고 했지만 눈에 보이는 결과는 따로 얘기하신 건 없네요. 뭐 꼭 누구나 다 보는 토익, 토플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지원하는 일에 열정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만한 관심 분야 자격증도 없어요. 과생활 열심히 하고 봉사활동 열심히 하고 음악을 열심히 하는 건 어차피 열심히 해도 별 도움이 안 되는 일인데다가 일단 한다고만 하-, 말하면 탈락하거나 하는 일이 없는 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진짜로 열심히 했는지 증명할 수도 없고요. 어느 정도 인정하는 부분이 있네요. 근데 이분은 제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썼다고 말한 것도 아닌데 제가 자기소개서에 이렇게 열심히 놀았다 이걸 어필했다는 듯이 댓글을 써주셨네요. 그러진 않았어요. 그 기업 직무에 맞게 내가 했던 활동들 중에서 에피소드를 가져와서 썼죠. 당연히. 근데 뭐 그것도 좀 한계가 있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아 모르겠네요. 근데 그냥 내 관심 분야에 적절히 지원을 하지 않았다라는 게 제 결론인데 이분은 네가 똑바로 안 해서 당연히 떨어진 거다. 그리고 너가 했던 활동들은 그냥 노는 거였다. 기업에 아무 도움이 안 된다. 라고 하셨네요. 하지만 제가 했던 활동들은 컨텐츠 제작자가 되는 길에는 분명 도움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조금 속이 상하지만 그냥 적당히 듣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댓글 있네요. 멘탈이 흔들릴 상황인데도 이렇게 침착하게 본인 상황을 논리정연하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 어린 나이답지 않게 어른스럽네요. 저도 스물여덟에 원하는 대기업으로 입사 간신히 한 남자인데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충분히 잠재력 있고 꼼꼼한 성격이시라 지원하시다 보면 잘 맞는 기회만 만나시면 지금 이 상황이 그땐 그랬지 하는 순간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취미나 특기 정도로 생각했던 영상과 음악을 아예 밀고 나가면 어떨까요? 이 시대에 필요한 재능이고 이미 매력 넘치는 영상 만드는 경지까지 오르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 댓글 좋았어요. 그리고 대댓글에 아, 영상 끝까지 보니까 이 방향으로 가는군요. <laughs> 맞습니다. 네.
말투가 우리 딸내미와 비슷해서 웃으면서 봤어요. 젊은 시절은 진로에 대한 고민을 시작으로 매 순간 많은 고민되는 선택과 훗날 여유로운 기분의 추억으로 떠올릴 잠 못 드는 비관의 시간을 맛보며 살아가게 되겠죠. 그런 시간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하고 내밀한 사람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은 정말 답답하고 막다른 길목에 서 있는 듯해 모든 것이 불공평해 보일지라도 자신을 믿고 청춘을 믿고 매 순간 밀고 나가시길 바래요. 자신을 믿어주고 성공시킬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이니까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너무 좋은 댓글, 너무 감사한 댓글인 것 같아요. 유튜브 보면서 댓글을 잘 안 다는데 이번만큼은 꼭 남기고 싶네요. 저는 평범한 대학생이고 해피디님의 모든 말씀에 정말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해왔는데 막상 대학생이 되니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 것은커녕 그냥 일을 얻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평범하게 사는 것조차도 어려운 거라는 걸 알게 되니까 지금껏 나는 특별하고 멋진 삶을 살고 싶었는데 그건 결국 헛된 이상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이 많고 조금 슬프기도 해요. 이 영상이 제게 위로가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앞길 응원할게요. 음, 제 이야기에 공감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네요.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저인 줄 알았어요. 대학교 제외. 정말 저는 후회 없이 놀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놀 때 공부하고 있었던 친구들은 이미 취업해서 회사 잘 다니고 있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취준생이긴 하지만 같이 화이팅 합시다. 잘 되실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학을 꼭 취업 준비를 위해 다니는 건 아니니까요. <laughs> 그냥 각자의 가치에 따라 살면 되는 것 같아요. 각자의 페이스에 맞춰서 그러면 되겠죠? 너무 공감됩니다. 응원합니다. 많이 고민하고 노력하는 모습 멋있어요. <laughs> 전공과 꿈과 주변 기대 사이에서 방황하는 너무 나를 보는 것 같다. 방향조차 잡지 못했을 때 그 불안함은 정말 말로 하기 힘들죠. 영상 잘 보고 갑니다. 이분도 정말 잘 공감해 주셨네요. 쪼잘쪼잘 얘기하는데 내용이 쏙쏙 다 들어오는 건 뭐냐. <laughs> 이 댓글 좋았어요. <laughs> 뭔가. 우후, 솔직해서 좋았네요. 이런 댓글도 좋았고요. 너무 공감돼요. 너무 공감하면서 봤어요.
하나하나 보기엔 댓글이 너무 많네요. <laughs> 과분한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쓴소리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공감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위로받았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튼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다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솔직하게 좋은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취업 안 되는 거 푸념 영상 댓글을 봐가지고 분위기가 좀 처졌는데 저도 사실 지금 이게 칠 개월 전 영상인데 다시 보면 약간 좀 철이 없다 싶긴 해요. <laughs> 고작 칠 개월 전이긴 하지만 저도 제 모습이 좀 부끄럽고 <laughs> 왜 이렇게 음, 조금 더 겸손한 태도를 가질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때 이 순간의 제 모습은 저런 모습이었고 그리고 또 그 모습이 있기에 이제 피드백을 받고 또 지금의 모습으로 성장을 한 것이기 때문에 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laughs> 이게 칠 개월 전에 취업 안 된 영상이라고 올린 거니까 요즘 달리는 댓글들 보면 아, 지금쯤 취업하셨겠네요 이렇게 <laughs> 달리는데 아직입니다, 여러분. 아직이에요. 빨리 하고 싶네요. 어느새 칠 개월이 지나버렸네. 빨리 해야지. 이제 뭐 취업 안 된다고 푸념할 일도 없고 그냥 열심히 준비해서 어, 노력한 만큼 그 결과를 기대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젠 이런 영상을 찍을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이때는 한창 그냥 취업 준비 계속 하다가 엄청 지쳐있는 상태에서 진로 고민도 엄청 열심히 다시 하고 내 생각 정리도 하고 내 과거도 돌이켜보고 이러느라 좀 지쳐있는 상태였어서 이런 영상이 탄생을 했지만 지금은 그냥 단단하게 앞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네요. 다른 영상 댓글도 좀 볼까요? 피디를 결심한 공대 졸업생 해피디. 잘하실 것 같아요. 인생 한 번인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 수 있는 게 행복인 듯해요. 목표가 뚜렷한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빠바바바밤 빠바밤 빰빰빰 공대 졸업생의 피디학원 첫날 후기, 취준 과정 돌아보기. 응원의 댓글들이 많습니다. 피디님 영상도 구독자에게 위로를 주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댓글 남깁니다. 저도 스물여섯 살 공대 졸업생인데 대기업 준비하다가 이건 아닌 것 같아 포기하고 뒤늦게 친구들과는 전혀 다른 길을 준비하고 있어요. 해피디님 영상 보면 저랑 너무 비슷한 상황이라 공감이 많이 돼요. 꼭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주로 위로받았다, 공감이 된다, 나랑 비슷하다 이런 댓글들이 좋은 것 같아요. 히히히히. 공채 떴다는 영상 <laughs> 응원 댓글이 되게 많아요. 잘 되실 거예요. 해피디님 피디 되시면 꼭 그 방송사 챙겨보겠습니다. 해피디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자 이천 명 기념 댓글 읽기였는데 뭔가 분위기가 굉장히 다운된 것 같네요. 음, 제가 하는 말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반응들이 생기고 있는 게, 그리고 그 반응들이 되게 다양한 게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긍정적인 댓글도 있고 부정적인 댓글도 있고, 아무튼 해피디, 햅튜브 이천 명 축하. 댓글 하나하나에 울고 웃고 하는, 사실 울진 않아요. 그냥 슬퍼하긴 하죠, 가끔씩. 상처도 받고, 하지만 크게 동요하지 않으려고 하는 중이고요. 음, 그런 객관적인 반응들에 덤덤해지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기도 해서 음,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꾸준히 봐주고 계시는 여러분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공채 시즌이라서 그래도 부지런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아니지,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